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트러스트월렛 TWT 토큰이라고 합니다. 텔봇 방식이고요. Airdrop 참여 시 100개를 준다고 합니다. 지금 총 1000만 개를 airdrop으로 풀고 있는데 현재 기준 680만 개가 분배가 됐고 아직 한 320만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3월 31일까지 분배한다고 하고요. 참여 시엔 100개, 그리고 추천 시에 100개 이렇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일리 보너스가 있어서 데일리 보너스 참여하면 또 추가로 지급하는데 그 수량은 랜덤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진행을 해봤는데 withdrawal 조건으로 추천인 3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추천인 3명이 필요하다고 나오거든요. 우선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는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이게 또 매력이 있는 게 상장 코인이라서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TWT가 시가가 표시되는 토큰입니다. 그래서 정말 지급해주면 받아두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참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링크 타고 가셔서, 자, 진행은 정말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해서 다 했나 한참 한참 봤다는 뭐 그렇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맨 위로 올라갈게요. 아, 이렇게 되게 긴데 이게 제가 다 했나 해서 여러 가지 살펴보니라고 긴 거고요. 자, 우측은 어쨌든 시작할게요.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채널에 조인하라고 나옵니다. 거기 골뱅이 TWT 다시 이렇게 되는 링크를 클릭해서 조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joined를 눌러주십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조인하십니다. 들어가시고 joined 눌러주시고요. 세 번째도 들어가시고요. 나와서 joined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자, 이 이제 설명들 중에서 중간에 보면 step by step guide 있죠. 그래서 스텝 1, 2, 3이 있을 겁니다. 이것만 이제 진행해 주면 되는데, 이 스텝 1은 뭐냐면 트러스트 월렛을 깔아라, 다운로드 받아라입니다. 트러스트 월렛으로 지갑을 제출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트러스트 월렛이 안 깔려 있으신 분들은 설치하셔야 하고, 이미 깔려 있다면 깔려 있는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트러스트 월렛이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스텝 2로 넘어갑니다. 스텝 2는 너의 트러스트 월렛 address를 제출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토큰 여러분 주소 생성하신 다음에 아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트러스트 월렛 그 토큰 생성했잖아요. 얘 수신 주소를 복사하시고 일로 와서 여러분이 스텝 2에 이 트러스트 월렛이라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 밑에 이렇게 지금 이제 이걸 클릭하시면 이제 밑에 이렇게 체크가 뜹니다. 그러니까 보여드릴게요. 너무 밑으로 간. 이건 다 끝났고 어느 대목이냐, 여기 이렇게 지금 set 또는 change wallet이라고 나오잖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거를 눌러서 여러분 트러스트 월렛 주소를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clears throat> 다시 처음으로 올라갈게요. 이게 굉장히 긴데 <laughs> 제가 이게 너무 이렇게 간단한 거야 했고 여러 가지 해보니라고 이렇게 길어졌습니다. 실제로는 굉장히 짧습니다. 스텝 2, 그래서 address 주소 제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withdraw request 눌러서 신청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게 시작으로 되어 있어서 시작 버튼 누르면 자, 이렇게 보면 다 진행하면 이렇게 이제 메뉴가 뜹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다 이거 다 눌러본 겁니다. How to airdrop, withdraw airdrop 어떻게 하는 거지? 해서 한번 눌러본 거고요. 그럼 이 단계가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갑 제출했고 withdraw request를 눌러서 신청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를 누르면 자, 이렇게 뜹니다. Referral이 최소 3명 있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서 아, 3명이 필요한가 보다 해서 여러분 여기에 마지막에 나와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추천인 작업 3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의 referral 링크는 이 referral 눌러주시면 나오지 않았던가 나왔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Referral 보너스가 나왔네. 이게 아니고 여기 있죠. Referral 링크 이거 갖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daily bonus 이거 눌러서 매일 보너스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New next day 이거 아까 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요 daily 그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Claim daily 한번 더 눌러볼까요? Claim daily. 자, 이렇게 뜹니다. 다음 가능한 보너스는 이제 내일이다 라고 나오는 거고요. 다시 back해서 메인 메뉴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뭐 본인의 나의 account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너무 빨라서. 그래서 여러분 이거 뭐 텔레그램 몇 개 들어가 주시고 지갑 주소 제출하고 그 다음에 하면 끝납니다. 다만 친구 3명을 여러분 referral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account 보면 104점 몇 개가 들어있잖아요. 지금 100개는 airdrop에 참여했을 때 주는 거고 이 4점 몇 개가 오늘 daily 보너스를 눌러서 추가로 얻은 것 같습니다. 추정입니다. 아직 저도 인출을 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제 추천인 referral 링크로 3명 이상 이거를 진행해 주셔야 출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상장된 코인이라고 하니까 받으면 좋고 혹시라도 만약에 안 들어오면 뭐 말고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airdrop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